안녕하세요, 에스하우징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문학동에 위치한 신축빌라입니다. 한 개동 다섯 개 층, 총 여섯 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현장이고요. 전 세대가 분양이 완료됐고 현재 탑층에 위치해 있는 복층 딱 한 집만 남아 있습니다. 한 층을 혼자서 사용하는 단독 세대에다가 테라스도 무려 두 개나 있습니다. 원래 분양가가 사억 후반대였는데 현재 삼억 중반대로 파격적인 할인 분양 중이고요. 심지어 실입주금 영 원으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합니다. 적은 예산으로 실속 만점의 복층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아주 적합한 매물이에요. 자, 그럼 간단한 매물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빠르게 내부 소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의 집은 단독 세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면 딱 우리 집 한 집만 있습니다. 자, 전실부터 살펴볼게요. 일단 전실의 바닥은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색감은 무게감이 있는 색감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은 키 큰 장 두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어, 신발장 수납 공간이 살짝 아쉽기는 합니다. 그리고 신발장 맞은편 쪽으로 일괄수동 스위치도 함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타입의 중문인데 유리는 망입유리로 되어 있고요. 하단부가 막혀 있어서 안정감이 있는 고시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전실을 이렇게 살펴봤고 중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오면 일단 가까운 쪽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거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채광이 일단 너무 좋죠. 그리고 바닥은 뭐 거실뿐만이 아니라 집안 전체적으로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티비월, 티비월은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유광 타일이라서 반짝반짝 하면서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천장을 살펴보면 메인 조명 그리고 간접등, 직부등까지 다채롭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채광이 너무 좋은 게 좋고요. 그리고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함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소파월은 사 인용 소파를 놓기에 안성맞춤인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전실이랑 감싸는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티비월이랑 어, 소파월 사이가 뭐 넉넉합니다. 추가로 테이블 같은 걸 비치하시기에도 충분한 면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거실 옆으로 첫 번째 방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방은 안방이고요. 안방답게 어, 하부층에 방이 세 개가 있는데 세 개 방 중에서 가장 널찍한 내부 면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벽지는 두 가지 컬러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거실이랑 방향이 같아서 그런지 여기도 채광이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폭이 굉장히 넓어요. 뭐 대형 침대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가구들 비치하기에 충분한 면적입니다. 자, 행복한 부부 침실로 활용을 할 수 있는 첫 번째 방에는 욕실도 있는데요. 자, 욕실은 엄청 넓은 욕실은 아니에요. 변기랑 세면대 가지런히 나란히 위치해 있고요. 그 위쪽으로 선반형 수납장 그리고 거울이 있습니다. 샤워기도 보이고요. 창문 있으니까 환기 조절하기에도 적합하면서 코너 선반도 함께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첫 번째 방까지 살펴봤고 첫 번째 방에서 나오면 바로 옆으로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자, 메인 욕실, 뭐 서브 욕실에 비해서 확실히 널찍하죠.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되어 있고요. 변기에는 비데 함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수납이 가능한 슬라이딩 거울장 큼직하게 설치가 되어 있으면서 안쪽에 샤워 공간에는 선반형으로 되어 있는 일반 샤워기와 레인 샤워기, 아주 무게감, 무게감 있는 블랙 컬러 색상으로 되어 있고 여기도 코너 선반 함께 준비가 되어 있네요. 벽면 타일은 되게 화려하게 시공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메인 욕실 옆에 위치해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 자, 여기도 면적이 아주 좋은데 어, 크기로만 봤을 땐 여기가 가장 작은 방이에요. 전혀 작은 방 같지가 않습니다. 여기는 벽지가 한 가지 컬러인 것 같고요. 이 정도 사이즈면 뭐 침실로 활용하기 충분하죠. 침대 놓고 뭐 책상 놓으면 나머지 여유 공간 제법 될 것 같아요. 절대 좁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실용적인 두 번째 방이었고요. 다음은 주방입니다. 주방 굉장히 깔끔해요. 가운데에 아일랜드 식탁이 있는데도 여유 면적이 제법 되죠. 그리고 싱크대는 기본적으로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요리는 삼 구 가스레인지로 가능하고요. 싱크볼 위쪽으로는 환기창까지 있어요. 근데 이 환기창을 열고 거실창 열면 맞바람 불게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옆에는 계단 밑공간 활용해서 창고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어요. 문까지 아예 문으로 설치를 해놨고, 자, 냉장고 자리도 아주 널찍하죠. 대형 냉장고 충분히 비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주방 옆으로 이쪽이 복도식으로 아예 돼 있어요. 저 정면으로 멀리 방도 보이고, 방으로 가기 전에 복도 중간에는 다용도실도 있습니다.
자, 여기 다용도실은 폭이 엄청 넓지는 않아요. 그래서 세탁실보다는 그냥 창고로 활용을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전이랑 콘센트까지 준비가 되어 있어서 아주 실속 만점의 공간이고요. 대성 S라인 일 등급 보일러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복도 끝에 있는 세 번째 방도 바로 볼게요. 자, 여기가 중간 방입니다. 면적 아주 좋아요. 그리고 방마다 벽지색이 다 다른 것 같아요. 여기는 조금 파스텔 톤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복층인데도 방 사이즈가 다 좋으니까 정말 실용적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는 오늘의 집이고요. 이 세 번째 방에는 다용도실도 있습니다. 자, 여기를 세탁실로 활용을 하시면 돼요. 길이가 긴 장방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어, 면적이 아주 좋아요. 뭐 넓은 중간방에 있는 다용도실답게 면적이 아주 좋습니다. 이쪽에 수전이랑 콘센트 있고요. 이 다용도실에서는 테라스로 이동이 가능해요. 여기가 하부층의 테라스인데 면적이 뭐랄까 딱 좋습니다. 테이블 놓기 충분하고요. 그리고 건축주분이 만약에 여기 뭐 나무 데크나 이런 거 필요하면 해주신다고 해요. 꾸미기에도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수전이 있으니까 물 사용도 가능하고요. 위쪽으로는 조명도 있습니다. 야간에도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바닥에 배수구도 보이고요. 물 청소하기 굉장히 수월할 것 같죠? 뭐 엄청 넓은 왕테라스까지는 아닌데 폭이랑 뭐 넓이 다 만족스러워서 굉장히 부담스럽지 않고 딱 좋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탑층에 위치해 있으니까 뭐 위에서 뭐 누가 쳐다볼 일도 없습니다. 이렇게 안정감 있게 활용을 할 수 있는 테라스예요. 자, 이렇게 하부층 전부 다 살펴봤고요. 이제 계단 통해서 빠르게 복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층은 일단 공간이 확실하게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방으로 활용을, 사용을 할 수 있을 정도로 공간 분리가 확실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계단도 나무로 되어 있어서 안정감 확실히 느껴지고요. 이 층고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 쪽은 확실히 높아요. 뭐 웬만한 성인 남성분들은 편안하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근데 사이드 쪽으로 갈수록 이제 낮아지는 다락 느낌의 복층이에요. 근데 기본적인 면적 자체가 워낙 좋다 보니까 정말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가 있죠. 뭐 개인 작업 공간부터 침실로 활용을 할 수도 있고요. 뭐 게스트룸 아니면 아이들 놀이방 등 다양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복층에는 하나 더 테라스가 또 있어요.
자, 이렇게 인조잔디가 깔려있는 테라스가 있습니다. 여기도 면적이 아주 좋죠. 부담스럽지 않고 바깥쪽은 핸드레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높이도 아주 딱 좋습니다. 저 멀리 산도 보이고 오늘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굉장히 상쾌합니다. 나오니까. 여기도 테이블 놓기 충분하죠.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문학동에 위치한 신축빌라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의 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신속하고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